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대림바스 최신형 필터 없는 살균비데 DDS-S1550A 지금 21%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위생적인 살균 기능과 편리한 방문 설치까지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추억의 철권 태그를 집에서 즐겨보세요. 4만 게임을 담은 끝판왕 레트로 게임기로 오락실 분위기를 만끽하세요. 특별한 블랙 색상의 128GB 용량으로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에서 만나는 특별한 친구 448 마치 아미보 카드. 소중한 500원에 당신의 동숲 생활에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모여봐요 동물의 숲 해피홈 파라다이스 DLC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10% 할인 혜택과 당일 출발 서비스까지 꿈꿔왔던 행복한 홈 디자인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리리론스 세탁기 받침대로 소음 걱정 없이 27% 할인된 7,800원에 만나보세요. 드럼, 건조기 수평 조절, 흔들림 방지까지 완벽하게 튼튼한 내구성.